여유 있게 오는 거 보니까 아니
아니야?
홍진 보러 왔나 보지.
어, 뭐야, 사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잠깐만.
말까지.
알레르기 있어서 꽃은 안 썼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저거 찍어야 돼.
아, 그래요?
받아야 돼. 무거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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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라.
오늘도 예뻐요.
신곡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봉투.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이거는 잠깐만 빨리 사인해. 아니, 모자를
네, 이거 하나 저희 어제 저희 안 남아가지고 하고 와서 이동하실게요.
네. 모자라. 봉투 어디 갔어?
그냥 다시 내려올게요. 정리만 해놓고.
언니, 언니, 이거 여기
아, 그, 그것까지 갖고 올라갈게요.
이게 무거워서 다시 받쳐야 돼.
너무 예쁘세요.
아, 그럼 갔다 올게요. 네.
파이팅! 파이팅!
네, 이제 이동해주세요. 직원분들 이동, 이동해주세요. 네, 이동해주세요.
이거 이따가 인증 좀 해주세요.
네, 이제 이동하실게요.